안녕하십니까, 레지스탕스 팀의 정반석입니다. 자, 오늘 왜 나왔냐? 드론 커피 배달 2탄. 이번에는 VL21 프레임 기체로 도전해 볼게요. 무게 배분이 달라졌어요. 지난번에는 그 VS201 레이싱 프레임이어서 몸통 자체가 너무 작았었거든요. 그래서 VL21 프리스타일 프레임으로 앞에 이 커피를 앞쪽으로 놓고 고프로를 뒤쪽으로 놔가지고 무게를 좀 맞춰 볼게요. 커피가 너무 많은데? 아, 이번엔 대대네. 가볼게요. 자, arming 할게요. 자, arming. 일단 지금 전원선이 걸리긴 하거든요, 살짝. 갈게요. 자, 떴어요. 갈게요. 자, 떴어요. 일단 진동은 안 들어오거든요. 진동은 안 들어오고, 자, 일단 안 되는데 이거.
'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.
안 되네요. 안 돼, 안 돼. 안 돼요.